잠언 1장 23절에서 33절 말씀을 통해서 부를 때에 응답하는 삶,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면 우리는 응답하는 삶, 그 말에 맞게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간 경험자들의 말을 귀담아 듣고 또 잘 적용하면 시간 낭비를 훨씬 줄이면서 잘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 삼포에서 이 방울토마토 한 어느 장로님 가정이 우리 박 장로님 가정에서 처음 이제 배워가지고 다른 작물 계속하다가 이 방울토마토 하면서 우리 장로님에게 배웠는데, 다른 집 하우스보다 목사님 가정이 먹어보니까 그 맛이 제일 좋더라. 그래서 참 머리가 좋아가지고 가르쳐주면 그대로 잘하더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잘한 분들의 말을 듣고 경험자들의 말을 듣고 앞서간 자들의 말을 들어서 그대로 잘 따라주기만 하면 그 시행착오를 이렇게 줄이면서 좋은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험자들이 말할 때 듣는 자들은 경험한 자의 그 절박한 마음이 없다면 그냥 흘려듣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다 이야기해 줘도 자기가 듣고 싶은 부분은 잘 듣고 나머지 부분은 그냥 흘려들어 버린다는 것이. 승천교회가 건축하면서 저 왕국에 있는 먼저 지었던 교회를 이제 지었다고 해서 찾아갔는데 다 이야기해 주면서 참 잘 짓고 성실하게 합니다. 근데 마무리가 조금 안 좋습니다. 그 말을 해줬는데 그 말 들을 때는 그 말이 귀에 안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냥 잘한다고 또 겉으로 보기에 좋으니까 그 말은 딱 귀에 안 들어왔는데 막상 지어놓고 나중에 막 새는 데가 있다 보니까 그 말을 귀 기울였어야 되는. 근데 듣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 막 강조해가지고 말하기는 어렵고 살짝 언급하고 말 때가 많습니다. 그럼 본인이 잘 알아들어야 되는데 그냥 자기가 듣고 싶은 그 중요한 부분만 얼른 듣고 나머지 부분은 괜찮겠지 뭐, 잘하겠지 뭐 그러고 넘어가다가 나중에 생각해 보면 그 말이 맞았네, 그 말 들었었는데, 이럴 때가 생겨나더라는 것이죠.
잠언 1장 1절에 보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잠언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 슬기롭게 사는 것을 이렇게 가르쳐주는 내용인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자세로 사는 것이 슬기롭게 사는 것인가, 시행착오를 줄이면서 제대로 사는 것인가, 최고의 지혜를 받은 솔로몬이 말씀해 준 그 지혜의 말씀, 경험의 말씀을 자기 아들에게 들려주는 형식으로 기록하면서 이 말씀을 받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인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사는 것인가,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잠언 1장 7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또 다른 부분에서는 지혜의 근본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전체를 통틀어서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하나님 경외하면서 살아야 된다. 막 눈앞에 이익이 보이고 이거 하면 성공할 것 같고 이렇게 살면 최고로 행복할 것 같지만 그것에 눈 팔리지 말고 그냥 귀가 얇아가지고 뭐라고 말하면 막 그쪽으로 쏠려버리지 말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더 깊어지는가, 내가 행동하고 활동하는 것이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는 일인가, 그것이 딱 되면은 그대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 경외하는 건 손해가 되겠네 하면 이익이 보여도 이건 갈 일이 아니야 하고 딱 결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잠언을 통해서 주는 아주 중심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주변 사람 통해서, 문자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들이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그럼 그 정보를 무엇로 분간할 것인가, 분별할 것인가 했을 때, 이런 정보들이 내가 지켜냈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더 깊어지게 만드는가, 또 믿음 생활을 더 잘하게 만드는가, 비판만 키우는가, 교회를 멀리하게 만드는가, 이런 걸 통해서 잘 분별해서 들어야 할 것인가, 멀리해야 할 것인가. 이제 최종 결정은 누가 분별해야 돼요? 내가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내 믿음의 실력을 키워야 되고 분별력을 키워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잠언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지혜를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바로 이어서 하는 말씀을 보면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미련한 자는 그 지혜를, 훈계를 멸시해버리더라는 것이죠. 무시하고 멸시한다는 것은 자기 생각이 그 위에 있다는 것이 되어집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기억이 안 났겠습니까? 다 기억하고 알고 있는데 사탄이 한마디 딱 던져준 그 말을 들어보니까 그 말이 또 맞을 것도 같네? 한번 먹어봐. 그쪽으로 이렇게 쏠려버리는, 그래서 지혜의 말씀, 훈계의 말씀을 딱 멸시하니까 눈이 밝아진 것 같은데 벌거벗은 것만 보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마귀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처럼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경계를 두는 이런 쪽으로 가버려서 맞은 것 같고 솔깃한 것 같은데 딱 결과는 전혀 아닌, 하나님은 말씀하면 그대로 이루어주는데 세상의 지식은 또 마귀가 공급해 주는 것은 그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결과로 딱 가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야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쪽으로 나를 행동하게 만드는가, 생각하게 만드는가, 그쪽으로 가게 만들면 지켜야 할 말씀, 아무리 좋고 올바른 말로만 지적해도 주님과 멀어지게 만든다. 교회를 불평하게 만들고 목회자의 말을 불평하게 만드는 쪽으로 자꾸 나를 쏠리게 하면, 그 말은 내가 귀를 기울일 말이 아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지혜롭게 분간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올해 표어가 무엇입니까? 주님 가르쳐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 있습니까? 이 기도가 익숙해지지 않고 있다면 아직 집중해서 이 기도를 내 표어로 삼지 않았든지, 아니면 저는 묻지 않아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하는 이런 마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묻는 것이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간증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옵소서 기도했더니 이렇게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하고 고백할 말이 생겨나도록 주님은 틀림없이 구하는 자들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김순덕 권사님 그렇지 않습니까? 셀예배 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김순덕 권사님이 눈이 침침해가지고 나 성경 못 보겠으니 좀 가르쳐달라고 했더니 갑자기 눈이 밝아져가지고 열심히 봤다. 회관도 문 닫아버리고 집에만 있으려니까 답답해가지고 성경을 봤더니 다른 때보다도 배나 읽을 만큼 주어진 환경을 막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있으면 영적 아무 유익이 안 되는데 이런 때 그냥 말씀 보자. 우리 이장로님 지난주에 350장 읽었다고 막 369장인가 읽었는데 잊어볼까 봐 350장만 읽으라고 했다고 <laughs> 전달해 준 사람한테 그렇게 말해. 말씀이 막 달게 들어올 때가 있고 집중할 때가 있어. 읽으라고 해도 막 나는 이 나이에 눈도 잘 안 보이고 글도 몰라 하고 아예 무시해버리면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하자고 하니까 물어보고 하자니까 나도 한번 해봐야지, 나도 표대로 한번 살아봐야지 하면서 물어보면 어느 순간 아, 내 기도도 들어주시네, 나도 깨닫게 해주시네, 내 지혜로 한 줄 알았더니 딱 그때 맞춰서 조언해 줄 사람의 말이 딱 들려가지고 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러면서 우리로 깨닫게 해주시는 응답을 경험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으라고 할 때 읽은 사람 모두가 다 성경 박사님 되기를 원할까요? 모두가 다 성경 박사가 되도록 성경 읽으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읽은 거 다 잊어버려도, 설교 듣고 잊어버려도 내 중심에 그래도 주님 사랑합니다. 무슨 일을 시작하든지 주님께 물어보고 하랍니다. 이것이 남아있으면 읽은 말씀 잊어버려도 속상할 일이 아닙니다. 내 중심에 내가 계획하고 진행하는 일이 성경적이고 믿음 있는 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면 내용 잊어버렸어도 가는 방향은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심에 나는 하나님이 너무 좋습니다. 예배가 너무 좋습니다. 이런 때는 작은 교회 다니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 감사가 나옵니다. 큰 교회는 모일 수도 없잖아요. 어젯밤에도 어느 분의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니까 이제 같은 친구 목사님인데 시골에서 11명인가 16명 모이는 작은 교회 목사님 찾아가서 이제 한번 위로하려고 갔는데 그분은 유학까지 갔다 왔고 또 아주 공부를 자기보다 훨씬 더 많이 하고 유능하고 똑똑한데 열 몇 명 모이는 교회에서 목회하고 자기는 유학도 안 가고 공부도 그렇게 잘하지도 않았는데 몇몇 명 모이는 교회 목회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위로하려고 힘들지 않느냐고 그랬더니 나는 목회할 곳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너무 좋아요. 숫자와 상관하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말씀을 선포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 고백을 들으면서 자기는 그 설교의 결론이라고 하면서 그 감사의 고백을 소개하더라고요. 우리는 적은 수 때문에 맨날 우리는 이렇게 적어서 어때요? 목사님이 힘없어서 어때요? 그 기도만 하나님 앞에 할 것이 아니라 작으면 작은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들으면 잊어버린 대로, 내가 성경 박사면 우리 목사님 설교하기 힘들 거야, 위로받으면서 열심히 우리끼리 힘내서 예배 드립시다. 내 입술에서 표현 한마디가 말씀 들었을 때, 기도했을 때 표 본 것 가지고 뭔가 조금이라도 적용하면서 이렇게 했더니 나에게 또 더 은혜가 됐습니다. 자녀들은 절대 가지 말라고 했는데 나는 내가 이 정도 살았는데 그것까지 포기하면서 나 안 돼 이러면서 나는 기어이 믿음 쪽을 선택했습니다. 이러면서 순간순간 믿음 있는 결정을 하면서 우리가 나아가게 되어진다면 잠언의 경험의 말씀, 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쑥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앞서간 지혜자들의 말씀이 나에게 먼 이야기, 잘 들어도 읽어도 모르겠네 하는 말씀이 아닌, 아, 이 말씀은 내가 이미 지키고 있었네, 성경에 나온 건지도 모르고 내가 막 살았는데 고백했는데 내가 고백했던 내용이 성경이 있었네, 솔로몬도 나하고 비슷한 생각을 했네, 이러면서 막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이런 말씀이 되어지면 오늘 본문의 책망의 말씀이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닌 앞서 주신 혹은 결론으로 주신 평안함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 되어집니다. 네, 주신 이 지혜의 말씀을 외면해 버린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책망의 말을 들어야 되지만, 우리들은 부를 때에 바로 그대로 순종하고 응답받는 삶을 살게 되어지면 이 책망의 말씀은, 하나님이 비웃겠다고 하는 말씀은 우리와 상관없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평안함을 누리면서 오히려 이 위기 때에 더 훈련하자, 더 기도하자, 내가 이 기도를 안 했었는데 이 기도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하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찾았다, 이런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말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이것은 말씀을 주셨다고 하는 것이 1차적으로는 소중합니다. 나중에는 계속 무디어지게 되면 말씀조차도 안 주십니다. 그래도 돌이키라고 호소할 때는 선지자를 보내지만 이제 계속 보내고 보내고 보내도 더 이상 돌이키지 않는다 했을 때는 선지자도 끝이 나버립니다.
나라도 허물어져 버리게 되어집니다. 아직 책망이라도 듣는다고 하는 것은 아직은 기회가 있다고 하는 이런 것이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깨닫게 해주실 때, 내가 어떻게 어떤 행동으로 보답할까 하면서 우리들은 반응을 바로바로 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다른 사람 지킬 말씀으로 미뤄버리지 말고 저 말씀을 내가 듣고 내가 적용해야지 하면서 칭찬을 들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정도면 됐다 하고 만족하지 말고 칭찬 들은 말씀은 계속 하라는 말이구나, 계속 지키라는 말이구나 하면서 칭찬받는 말은 계속 지켜나가면 됩니다. 순종했을 때는 감동이 오게 되고 간증거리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내 마음에 막 찬양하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차면 찬송가 찾아서 펴놓고 부르고, 그래서 애워질 때까지 부르고, 우리 젊은 세대는 막 CCM이나 또 인터넷에서 찾아서 같이 부르고 싶다 싶으면 이제 몇 곡은 또 다운받아가지고 같이 또 들으면서 부르고 운전하면서 부르고 이러면서 찬양의 감동이 커지면 계속 이어가면 됩니다. 또 나에게 헌금하고 싶은 감동을 주셨는데 감동은 있는데 돈이 하나도 없네. 그러면서 막 안타까워할 때 어떤 때는 생각지도 못한 돈이 생기기도 하고 자녀가 용돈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권사님 중에 한 분은 또 딸이 생일이라고 용돈 보내와서 건축헌금 더 얼른 냈습니다. 매달 10만 원씩 낼 만한 환경이 아닌데 지금도 여전히 이렇게 건축헌금을 하고 있는 권사님이 계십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막상 막 갑자기 돈이 생기면 내가 이거 살라고 했는데 잘 됐다, 그거 산다든지 얼른 카드값부터 막아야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생기면 헌금해야지. 감동은 받았는데 한 번 딱 미루고 나면은 계속 쪼들리면서 순종의 기쁨도 못 누리면서 넘어가 버리는 이런 경우가 허다. 그래서 우리는 감동 주셨을 때 나온 결과들은 얼른 순종해 버리면 간증이 되어지고, 조금 미루게 되면은 또 못했네, 또 못했네 하고 후회가 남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주님께서 말씀을 주시거나 깨닫게 해주실 때에 칭찬이나 잘할 수 있는 쪽의 말을 들으면 계속 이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책망의 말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의 책망을 듣고 어떻게 하라고요? 돌이키라고 말합니다.
책망도 가능성이 있을 때 합니다. 하다 하다가 이제 더 이상 가능성이 없으면 잔소리도 안 합니다. 책망도 안 합니다. 공부 좀 열심히 해라, 공부 좀 해야 할 때는 언제예요? 학교 다닐 때입니다. 졸업해버리고 취직하고 알아서 살만한 나이가 되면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때는 말하지 않습니다. 공부할 만한 때 자꾸 그 잔소리를 듣는 것이, 돈 좀 아껴 쓰고 좀 모아야 모아야 할 때는 살아본 경험에 갑자기 목돈이 필요할 때가 생기니까 그 명품 살려고 하지 말고 그 외모 못 부린다고 해서 얼마 안 가니까 그때보다도 더 비상한 때를 위해서 좀 목돈 좀 마련해라 할 때는 돈 벌 때입니다. 이런 때에 귀담아 들으면은 아, 그때 말 듣기 참 잘했어 하면서 위기 때에 극복할 수 있는 이런 환경에 감사할 날이 오게 되어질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솔로몬을 통해서 책망을 들으면 기분 나빠하지 말고 돌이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할 때는 주로 어떤 때입니까? 우상숭배할 때입니다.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우상에게 돌리고 성전이 문을 닫힐 만큼 혹은 성전 제사는 계속되고 있는데 중심이 하나님이 아닌 이런 때에 책망을 합니다. 돌이켜서 절기를 회복하고 율법을 회복하고 안식일을 회복하고 제사를 회복해가지고 제대로 하나님 섬겨라. 이럴 때 주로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했습니다. 그때라도 돌이키면 늦는 것이 아닙니다. 책망받을 때는 늦는 것이 아닌데 한 번, 두 번 점점 책망이 줄어들다가 나중에는 아무 말도 안 해버린다 했을 때는 거의 기회가 지나가 버릴 때가 되어버립니다. 혹시라도 우리는 책망을 듣는 이런 경우가 있을 때에 나를 사랑해서 위해서 주신 이런 기회인 것을 알고 얼른 돌이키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돌이키는 자에게 어떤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까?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나의 영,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말합니다. 살짝 깨닫게 해주는 정도가 아닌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보여주겠다고 말합니다. 막연히 그러겠지가 아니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만큼 확실하게 응답으로 주시겠다, 보여주시겠다, 증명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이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일생의 목표가 바꾸어집니다. 얼마 전에 다른 교회 설교를 인용한 것처럼 명품 수백만 원짜리가 자기 주변에 즐비했는데 헌금은 딱 10,000원하고 잘한 것처럼 했던 그가 은혜를 체험하고 나니까 가방에 관심도 안 가져지고 돕는데 섬기는데 헌금하는데 이제는 즐거움이 맞들여져 가지고 그 일을 하게 되더라. 내가 그렇게 좋아하고 자랑하고 추구했던 것이 다 헛되고 헛된 것으로 보여져서 이제 성령의 감동대로 살아가는, 일생 살아가는 목표가 바뀌어지는 이런 변화의 역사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감동대로 순종하면 이렇게 변화는 몇십 배, 일생 전체가 바뀌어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렇게 우리에게로 다가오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반응이 싸늘하다면 우리는 다른 데 신경 쓰고 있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과 동일한 쪽에 자꾸 관심을 가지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순종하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기회를 놓치면, 돌이키라고 할 때에 그 기회를 놓치면 순종의 때가 지나가 버리게 됩니다. 순종도 때가 있습니다. 기회가 지나가 버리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끝나버리게 되어집니다. 소돔 고모라를 경계하고 심판하겠다고 말할 때에는 롯에게 알렸고, 롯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사위들에게 찾아가서 빨리 가자, 하나님 심판하신다고 한다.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하나님의 심판이 막상 임했을 때에는 마저 도망가야지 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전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장인 말 들을 걸 하고 후회해도 결과는 똑같이 심판받는 결과였습니다. 순종의 때를 놓쳐버리면 알고 있어도 회복의 은혜에 동참하지 못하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는 바로 순종해야 할 시점입니다. 말씀을 듣고 또 모든 환경을 통해서 우리의 보는 눈이 주님의 시선으로 보고 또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지금 바로 순종해야 할 시점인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비록 긴급하지 않아도, 꼭 중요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은 작은 일에 충성한 그 충성을 귀하게 보십니다.
그러므로 철저하게 우리의 삶을 순종의 삶으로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재앙의 때에 하나님께서 비웃는 것이 아닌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이제 이때 당한 고난을 나중에 몇 갑절로 내가 채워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수 있도록 더 겸손히 엎드리는 이런 우리의 자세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33절에 보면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말을 듣는 자입니다. 지혜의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들었을 때에 평안함을 주시고 안전함을 주신다. 두려움이 없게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듣는 자에게 해당되는 은혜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지는지 이루어지지 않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문자로 성경으로 우리에게 주셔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말씀 주님 오실 때까지 다 이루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모래 위에 세운 그럴싸하고 열정이 있는 것 같은 이런 이들은 결국은 이제 허물어지는 날이 오게 되는 것을 볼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때에 철저히 위기 때에나 고난의 때에나 흉흉한 소식이 들려오는 이런 때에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기회로 삼고 말씀 순종하는 기회로 삼아가지고 믿음이 깊어지는 성장하는 이런 기회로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의 남은 삶 더 평안해지고 두려움 없이 안전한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바로 순종해서 하나님 주신 영광과 또 훈련에 제대로 임해서 더 큰 것을 공급해 주시는 그 사랑의 마음을 이제 알았습니다 하고 고백할 그날이 속히 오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고난의 때에, 흉흉한 때에 우리의 믿음 있음을 더 확실하게 보여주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